반갑습니다. 영상 에세이 직장인들의 그날입니다. 오늘 주제는 출근이 너무 하기 싫은 날입니다. 먼저 사연을 듣고 마인드 솔루션을 나눠보겠습니다. 사십 대 여성입니다. 오늘은 출근하려는데 아무 의욕도 없고 몸이 천근만근이에요. 집안일 하랴 아이들 돌보랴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남편이 집안일을 같이 한다고는 하지만 제 손이 이것저것 갈 수밖에 없습니다. 요즘은 호르몬 변화 때문인지 가만히 있어도 짜증이 나고 만사가 귀찮아 더 힘드네요. 육 년 넘게 다닌 직장이기에 적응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니지만 요즘은 유독 작은 것에도 짜증이 나고 예민하게 대처하게 됩니다. 일에서도 성공하고 싶고 아이도 잘 키우고 싶은데 쉽지가 않네요. 그렇다고 직장을 그만둘 수도 없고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마음을 추스르고 오늘도 출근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다시 신나게 출근길에 오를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로 힘이 많이 드시는 상황이네요. 저도 마음이 무거워지려고 합니다. 간단히 몇 말씀 드리겠습니다. 첫째, 잠시 멈춰서 은혜를 발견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챙겨봅니다. 그것만으로도 상황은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만약에 가족이 아프거나 직장 상황이 나빠지거나 정말로 건강에 문제가 생긴다고 생각하면 현재 상황은 참 다행스러운 상황입니다. 별 탈 없이 아이가 자라고 있으니 감사하고, 남편도 도와주려고 마음을 써주니까 감사하고, 다닐 직장에 있어서 감사하고, 성공을 꿈꿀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마음가짐을 가질 때 오히려 상황은 좋은 쪽으로 변화합니다. 아이는 자랄수록 키우기 쉬워지고 남편의 조력도 차츰 더 많이 받을 수 있고 직장에서도 성실함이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당연한 것에 감사하고 은혜에 감사하는 습관은 은근히 큰 힘을 발휘합니다. 마음의 원망이 아니라 감사함이 가득할 때 상황도 변하고 새로운 길이 열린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둘째, 온전한 마음을 챙겨서 자신을 온전히 받아들입니다. 누가 봐도 힘들어 마땅한 상황입니다. 일단 주어진 상황을 그대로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전업주부도 힘이 드는데 하물며 아이 키우랴 직장 다니랴 이런 상황에서 누구나 버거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이런 상황에서도 지금까지 잘 버텨온 자신에 대해서 잘 해왔다고 위로하고 칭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셋째, 가만히 생각해 봅니다. 내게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일까요? 소중한 것부터 챙깁니다. 모든 것을 다 잘하고 이루고 싶은 것을 한꺼번에 다 이룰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생각하면서 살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직장에서의 성공이 먼저인지, 가족의 건강과 행복이 먼저인지 깊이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게 가장 소중한 것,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넷째, 취사 선택하기. 힘이 들 땐 무엇을 비울 것인지를 생각해 봅니다. 채워지지 않아서 힘이 드는데 계속 채우려고 하면 될까요? 무언가를 비우면 삶이 좀 가벼워집니다. 몸과 마음이 가벼워지면 여유가 생기고 여유가 생기면 새 힘도 납니다. 그런 다음에 하려고 했던 것, 이루고자 했던 것을 위해 다시 열심히 노력하면 되겠습니다.
네, 마인드 캠퍼스의 솔루션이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저희와 함께 나눈 고민들을 동료들과 이야기해보면 어떨까요? 그리고 마인드 캠퍼스에서 안내하는 팁을 일상에서 실행해보면서 신나게 출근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에세이 직장인들의 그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